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전서 삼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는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아멘. 어, 디모데전서의 말씀은 어, 사도 바울이 어, 에베소, 어, 에베소의 목회를 하고 있는 어, 디모데에게 어, 썼던 편지입니다. 아마 그 당시에 에베소의 교회는 어, 무엇보다도 이 거짓 선, 선생님들이 나타나서 성도들을 유혹하기 시작하고 또 그들이 전한 상한 교리를 통해서 사람들의 길을 계속적으로 현혹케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짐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통해서 그들에게 교회를 잘 세울 것을 권면하기 위해서 쓴 편지가 바로 디모데 전서 또 후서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디모데전서 이 장 말씀을 우리가 하나하나 읽어보면 어, 교회에 관한 교훈들, 또 교회의 참된 모습들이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설명하게 되고, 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디모데전서 삼 장부터 말씀을 보게 되면 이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는 사람들, 특별히 우리가 이제 직분자들을 이야기할 때 직분자들의 모습이 과연 어떠한지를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설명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어 이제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이 감독의 직분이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장로와 그리고 이 목사의 어떤 직분 또 자격들을 이야기하고 또 팔 절이죠. 이제 팔 절부터 어, 내일 말씀인데, 내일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집사의 어, 조건, 또 집사는 어떤 어, 사람들인가라는 그 부분들을 가지고 함께 어, 나누게 됩니다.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하죠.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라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분을 받을 때 어, 직분을 어, 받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제 직분을 어, 사모하는 분도 있고, 또 오늘날 뭐 엠지 세대 또 젊은이들은 어, 더 이상 어, 직분을 어, 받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어떤 그런 어, 또 통계도 있는데, 오늘 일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직분을 사모할 때 가장 큰 이유를 이렇게 얘기해요. 선한 일을 사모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 직분을 받을 때의 동기가 교회를 점점 오래 다니다 보니까 주변의 사람들을 어쩔 수 없이 의식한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십 년 다니고 또 이십 년 다녔는데 아직도 일반 성도일까라는 겁니다. 교회를 많이 오래 다녔으면 어느 정도는 교회에서 맡아야 될 그런 직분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동기를 갖고 있는 분도 있지만, 무엇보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직분을 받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보다도 선한 일을 사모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셨던 또 교회를 세우는 그 직분의 가장 큰 동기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선한 일을 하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 선한 일은 무엇일까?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사람들 앞에서 많은 열매들을 맺어가는 것, 또 사람들을 살리는 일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선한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그런 통로로 사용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선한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감독, 또 장로와 목회자의 성품은 과연 어떤 성품을 가져야 할까? 그리고 사 절부터는, 사 절 오 절은 이 감독이 가져야 될 성품도 있지만 무엇보다 가정에서 또 이루어가야 될 또 모습들도 하나하나 말씀해주고 있고, 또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가정을 넘어서 또 교회를 넘어서 세상 속에서 또 내가 직장을 다니고 또 세상에서 일을 할 때 그때의 어, 그 모습들을 어, 이제 종합적으로 어, 설명하게 됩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 절부터 어, 삼 절까지 이 감독이 가져야 될 성품은 무엇일까? 우리 한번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아멘. 그러니까 감독이 되어지는 사람들은 이러한 모습들이 있어야 함을 사도 바울이 말씀해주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책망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겠습니까? 객관적이고 상식적인 눈으로 볼 때 그 어떤 자리에서도 문제가 없다라고 이렇게 여겨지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게 돼요. 또 한 아내의 남편이 되었다. 누군가를 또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진 자가 아니겠습니까? 또 절제하는 거, 또 신중한 거, 분별력 있게 또 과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늘 균형 있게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필요합니다. 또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 나보다는 어려운 사람들, 또 다른 사람들을 먼저 대접하고, 또 특별히 이 나그네 가운데는 누가 있습니까? 선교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늘 어려운 곳에서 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들을 늘 대접하고 또 기도하고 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성품들도 필요하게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뭡니까? 가르치기를 잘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때 그 삶의 길을 하나하나 신앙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자리에는 가르침의 은사도 필요하게 되고, 또 술을 즐기지 아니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육체의 어떤 소욕보다는 또 늘 절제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도 있고요. 또 구타하지 아니하고 오직 관용한다. 그러니까 타인을 어렵게 하지 아니하고 타인을 무엇보다 존중하고, 이 관용이라는 것은 사람들마다 다 생각들이 다를 때에 그 사람들의 생각들을 하나하나 덮어주고 또 포용하는 그런 모습들도 이 관용이라는 그 부분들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돈을 사랑하지 않는 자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끊임없이 이 물질에 대해서 경고하게 됩니다. 물질은 필요하지만 물질을 섬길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질이 내 안에 점점 다가왔을 때 하나님보다 물질이 어, 무엇보다 무엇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일들 속에서 물질을 사랑하지 않고 다투지 아니하고 오직 관용하는 모습으로 다가가는 일들, 그것이 바로 감독이 가져야 될 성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교회를 세워나갈 때 이 지도자를 세우는 것은 참으로 신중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단체처럼 뭐 인기 투표라든가 또 할 만한 사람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누군가를 뽑기보다는 오히려 시간이 조금 지나더라도 오늘 본문에 나왔던 감독을, 감독의 직분을 하나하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하나하나 나타날 때, 그때 직분자를 세우는 일이 무엇보다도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점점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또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감독이 이러한 성품을 가질 뿐만 아니라 또 작은 공동체를 이루어나가는 가정에서도 무엇보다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한번 사 절에서 우리 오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아멘. 그러니까 사 절에 보니까 무엇보다도 이 감독은 자기의 집을 잘 다스려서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그런 모습들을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왜 얘기했습니까? 이 가정이라는 것은 인간의 가장 최소한의 공동체라는 거예요.
이 공동체가 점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큰 이 공동체를 이루어 나갈 때 무엇보다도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하나님의 교회, 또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그 교회의 많은 성도들을 다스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 가정을 돌아보고 또 가정을 세워 나가는 일들이 너무나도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독은 성품뿐만 아니라 가장 최소한의 가정을 또 살펴보고 또 가정을 돌아보는 일들이 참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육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라. 아멘. 얼마 되지 않는 성도가 감독이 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새로 입교한 자는 그렇게 될 수 없다라는 것. 그 이유를 뭐라고 합니까? 교만해질 위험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만과 겸손은 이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어제까지 겸손했던 사람이 오늘부터 이 겸손보다는 교만해질 수 있어요. 어떻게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아니, 저분은 저런 분이 아니었는데. 그런데 이 종이 한 장 차이만큼 순간적으로 한순간에 그런 모습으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겸손은 사실 시간도 필요합니다. 수많은 여러 가지 일들을 하나하나 겪으면서 가장 필요한 것, 또 내가 붙잡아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를 실제적으로 하나하나 훈련하고 또 경험해야 그 안에서 점점 자기도 모르는 예수님을 닮아갈 때 나타나는 그런 겸손함이 그 안에서 배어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감독이 되어질 때, 또 목회자로 세워질 때 여러 가지 훈련들, 또 여러 가지 연수의 부분들이 상당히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뭐라고 합니까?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합니다라고 얘기해요. 네. 상당히 어, 이 교만함이 한순간에 교회를 어렵게 하고 또 잘못된 지도자가 세워질 때에 이 에베소 교회처럼 큰 어떤 교회의 어려움이 불어 닥쳐오는 일들. 그래서 여러분, 무엇보다 이 직분자를 세울 때에는 이 직분자가 가져야 될 성품들, 또 가정생활들, 여러 가지 중요한 모습들을 하나하나 검증하고 또 살펴보면서 직분자를 세워나가는 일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언젠가부터 한국교회 안에서 이 직분에 대해서 너무 어, 이 가벼이 여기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왜 많이 세상으로부터 어려움을 당할까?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말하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직분자들이 자신들의 직분들을 잘 감당할 수 있다면 세상이 교회를 지금처럼 볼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왔던 말씀처럼 책망할 것이 없는, 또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서 가정을 잘 다스리고 절제하고 신중하고 단정하고 나그네를 무엇보다 대접하고 가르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고 또 늘 다투지 아니하면서 돈을 사랑하지 않고 또 관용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이런 모습들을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육 절에, 아, 칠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칠 절에 교회뿐만 아니라 교회를 넘어서 믿음의 사람들이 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도 당연히 이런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칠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아멘. 자, 칠 절에 보면 외인은 누구입니까? 불신자를 이야기합니다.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또 우리가 늘 서 있는 세상을 말할 때 세상에서도 우리가 선한 증거를 얻을 수 있는 자가 돼야 된다라고 합니다. 교회에서도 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한마디로 평판이 좋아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왜일까요? 어, 교회 내에서 신경 쓰는 것도 많이 있지만 사실은 세상 사람들이 어, 세상에서 어, 믿음의 사람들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그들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다시금 주님 앞에 돌아오는 그 복음의 통로가 바로 믿음의 성도들의 삶의 모습 속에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교회 안에서만 정말 열심히 하고 교회에서 너무나 착한 분들이 많이 있지만 세상을 나가면 교회에서 보았던 모습들을 더 이상 보지 못하는, 뭐 소위 이중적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이 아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씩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당신도 교회를 다니고 있었네요. 아, 교회 다니셨어요? 이런 어떤 질문들. 이런 이야기 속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제가 보기에는 교회 다니지 않는 것 같아요 라는 그런 생각들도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뭡니까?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모습이 가정에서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직장과 삶의 자리에서도 늘 책망할 것이 없이 절제하고 신중하고 단정하고 또 누군가를 대접하고 가르치며 술을 좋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또 다투지 아니하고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관용하는 그런 모습들을 가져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지 않으면 그런 자리에서 어, 지도자가 세워지고 이 감독이 세워지면 얼마 안 있으면 그 공동체가 어떤 모습으로 바뀔 수가 있겠습니까? 선한 일을 도모하고 또 열매를 맺어가는 일들이 나타나겠습니까? 아니면 그 안에서 선한 일보다는 교회는 유지가 되고 있지만 오히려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일들로 나아갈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아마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하나하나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좀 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 절제하고 또 책망할 것이 없고 신중하고 또 누군가를 대접하고 가르치고 또 술을 즐기지 아니하고 관용하고 다투지 아니하고 한 가정을 잘 이끌어 가고 있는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안에는 늘 부족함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참 신앙의 어떤 여러 가지 갈등들 또 연약함들이 끊임없이 밀려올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모습 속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부족하고 또 연약한 그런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우리를 직분자로 그렇게 세워주실 때 우리가 이런 모습들이 충분하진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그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간구하셔야 돼요. 우리가 여러분 이 기도의 자리에 또 기도 생활을 끊임없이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그러지 않으면 언젠가부터 우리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교만하여져서 마귀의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도 오늘 이 말씀에 예외는 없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그 목사님 그런 분이 아니었는데, 내가 알고 있는 그 장로님 그런 장로님이 아니었는데, 내가 알고 있는 그 권사님 그때에는 정말로 그렇게 하지 않으셨는데, 내가 알고 있는 집사님 갑자기 왜 그러실까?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 들어본 적 없으십니까? 그렇게 말한 적 없으십니까? 가장 큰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느 순간에 겸손함이 교만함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유혹의 자리가 계속적으로 밀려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일들이 우리 안에 다시금 끝까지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여러분들 은혜를 구하셔야 돼요. 이러한 일이 끊어, 이, 끊어지면 내가 있는 그 공동체에 큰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에 분쟁이 일어나고 교회에 다툼이 일어나고 서로 신뢰하지 않고 미워하고 이제는 내가 잘했다, 내가 더 옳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나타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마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그래, 감독은, 목회자는, 또 집사는, 직분을 맡은 사람은 이런 모습이 필요하겠지라고 이렇게 우리가 인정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모습들이 언젠가에는 금이 갈 때도 있고 흔들릴 때가 있을 때, 여러분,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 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끝까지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겸손함과 충만한 은혜를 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마지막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 앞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서 지금 내가 어디에 서 있는가, 정말 오늘 말씀처럼 선한 일을 도모하는 일에 내가 지금도 서 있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 다시금 돌아보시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을 통해서 늘 공손함으로 겸손함으로 그렇게 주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선한 일을 도모할 수 있는 귀한 자리에 세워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부족하지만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하나 다듬어 주시고 세워주셨는데 우리가 그 일들을 온전히 감당함을 통하여 많은 열매들을 맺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영혼을 살리고 공동체를 세워나가며 하나님 나라를 온전하게 세워나가는 귀한 사역자로 우리를 삼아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 속에 가득 넘쳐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모든 삶을 새롭게 세워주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